지금 10월 달부터 지금 12월 두 달 상간에 지금 넘버가 200, 250 올랐어요. 넘버 달린 게 내 마음에 드는 게 언제 나올 줄 알고요. 사장님처럼 이렇게 원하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. 어디서 오셨어요?
충남 홍성.
어? 홍성. 예약도 안 하고 오셨어요? 그냥?
아니 뭐 그냥 와봤지 뭐. 어디 뭐 할 일도 없고 그냥.
아니, 홍성이면 뭐 요 앞도 아니고, 오, 홍성에서 오셨어요? 어떤 거 상담 받으시려고?
이 1톤 영업용 좀 어떻게 카고로.
아, 처음 시작하시는 거예요?
예, 처음 하는데 카고가
카고인지 윙바디인지. 자, 두 가지 장단점을 설명드릴까요? 처음 하시는 거잖아요. 자, 모든 톤수 우리 뭐 0.5톤 라보부터 25톤까지 뭐 화물차가 다 여러 개 있잖아요. 톤수가. 가장 일거리가 많고 일반적인 거는 카고죠. 일반적인 거는 콜 자유자재로 받고, 여기서 세부적으로 콜은 뭐 카고보다 좀 떨어지더라도 일하기는 조금 더 수월하죠. 날씨에 구애받지 않잖아요. 비 오거나 눈 오거나 뭐 딱 탑이 있으니까 굳이 뭐 그렇게 구애받지 않는데 조금 손쉬운데, 높이 제한이나 뭐나 좀 걸리긴 해요. 콜은 카고보다는 현저히 좀 떨어져요. 이게 처음 하신다 그러면 저는 카고를 추천해요. 처음 하신다 그러면 뭐 어느 정도 일머리가 좀 있고 이러면 카고짐도 wing body 싫어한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판단력이 없잖아요. 이게 카고 갔는데 괜히 몇 킬로를 달려갔는데 카고 아니면 차 회차를 해버리면 깎고 해버리면 헛일이잖아요. 이 화물일이 처음 하시면 적성에 뭐 맞을지 안 맞을지도 모르잖아요. 중도 포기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게, 그리고 나중에 뭐 중고를 하나 올려도 되고요, 윙을.
해봐야 그렇지.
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차는 뭐 시세는 거기서 거기잖아요. 어디 뭐 전국 어디나 차 금액은 뭐 거의 정해져 있는 거고, 중요한 건 넘버잖아요. 넘버가 지금 급상승해서 혹시 유튜브 보셨나요?
네.
아, 지금 급상승해서 요렇게 거래가 돼요. 보시면 여기 이제 저희가 요즘에 넘버 올라간다 그러고 넘버가 많이 딸리는 건 대충 이제 영상 이런 거 보셔서 아시잖아요. 저희가 넘버가 이렇게 세트로 다 매입을 해놓은 거예요.
보면은 아니 저는
이렇게.
차는 좀 사차 쪽으로.
아, 이거 좀 연식 좋은 걸로. 그것도 애매모호한 게 신차 요즘에 계약하면 막 60일, 70일 걸린다 그러고 막 그래서 연식 좀 짧은 것들은 지금 차도 많이 안 나오는 상태고 많이 저거 나가 있는 상태긴 해요.
한 뭐, 난 저는 그 달려 있는 거, 뭐 달려있으면 아니 그 없는 게 나는 이제 그 혹시 나오면은 연락해서 뭐 그냥 거기서 일단 계약금만 줘도 된다는 거 아니야.
예. 달려있는 건 지금 없어요. 예. 예.
그리고 서류는 뭐 필요한 거 가져오면 되고.
그렇죠. 예, 가지고 오면 되는데 이런 건 아직 지금 10월 달부터 지금 12월 두 달 상간에 지금 넘버가 200, 250 올랐어요. 넘버 달린 게 내 마음에 드는 게 언제 나올 줄 알고요. 그게 애매모호하잖아요.
아니 어차피 뭐 겨울이니까 또.
예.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면 사장님처럼 이렇게 원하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넘버 달려 있는 거는 부대 비용에서 세이브가 좀 돼요. 이거 상사 있으면 뭐 매도비도 들어가고 크게 차이 나면, 적게 차이 나면 한 60에서 100만 원이 세이브가 돼요. 달려 있는 거. 사장님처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? 신차를 계약을 넣어놔요. 어차피 신차를 카드 결제로 10만 원만 결제를 해놓으면 나중에 취소해도 돼, 언제든지. 요 상간에 중간에 괜찮은 게 나온다 그러면 통으로 이제 인수를 하면 되고, 차 계약한 게 좀 빨리 땡겨질 수도 있어요. 뭐 두 달 걸렸는데 한 달 만에 나올 수도 있고. 그럼 여기다가 넘버를 다는 방법. 그럼 아주 속편하잖아요. 그 영상에도 있지만 저희가 신차까지 같이 다 진행을 해요. 그 서비스도 다 해주고 보셨잖아요. 거기서 넘버도 순차적으로 지금 이제 넘버 계약은 못하고 차 출고 열흘 전에만 계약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하다가 딱 진짜 괜찮은 거 있으면 제가 제 판단은 이거는 사도 됩니다. 그러면 그런 거 확신이 있는 차만 건네드릴 거예요. 달린 차 사는 게 또 유리한 게 뭡니까? 이런 부가적인 비용 이외에 장치를 다 해놨잖아요. 이런 부대 비용도 무시 못해요. 좋은 거 달면 뭐 300까지도 다니까. 그런 총 비용이 많이 세이브되는 개념이니까 일단은 신차로 계약을 넣어놓고, 그리고 이제 나오면 요렇게 하고, 정 안 되면 거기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넘버를 달자고요. 그렇게 해서 그럼 연락을 주세요.
아 예? 아이고 유튜브 잘 봤고요.
아, 알겠습니다. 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아, 수고하십시오.
아, 아닙니다. 네네.
아니 그 유튜브 이제 사무실 되게 큰 것 같더니 크지 않았네.
네, 네, 오늘 영상 촬영하는 사무실이라. 안녕하세요. 네, 들어가십시오.